어제 우슬 몇 뿌리 캤는데 어제 캔 건 우슬도 아니에요. <laughs> 양으로 여기는 우리 집 앞에 길 건너 밭인데 제가 그 참죽나무, 가죽나무 키우는 데거든요. 근데 그 밑에 이게 다 우슬이에요. <laughs> 어마어마하죠? 네. 뭐 일부러 심어놓은 것처럼 아예 밭을 이루고 있어요. 이거 다 캐야겠어요. 씨는 다 떨어졌으니까 내년에도 이만큼 자랄 거니까. 와, 대단합니다.
아빠 뭐해요?
지금 약초 캐는 거야. 아, 이게 엄청 큰 것이 여기 있는 것 같아. 아. 와, 크다. 이건 한 5년 큰 것 같은데? 이게 어저께 식혜 담았잖아.
응.
응. 우슬이라고 하는 건데 그 뼈에 그렇게 좋대. 좋은 부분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이게 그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게 1kg에 10,000원. 에? 김수남.
응?
알바해, 알바. 1kg에 10,000원씩 줄게. 아빠는 하나도 안 남긴다. 어? 다 넣어줄 테니까.
아,
네가 캔 건 다 넣어줄 테니까 빨리 캐.
허리 아파서 못해.
어?
허리 아파서 못해.
허리가 얼마나 아프다고. 이거 조금 캐고는.
나 진짜 아파. 좀 먹어야겠어, 조금.
정세 여기 좀 봐봐. 여기 찍어봐. 어. 이거 조금 캐고 허리가 아파? 그럼 뭐 먹어야 돼? 좋은 거. 좋은 거 줄게.
또.
이거 말고 더 좋은 거 줄게. 힘들어?
아, 허리 아파 죽겠어.
이거 조금씩 캐고.
아이,
아, 기운이 딸릴 때는 이거 먹으면 돼.
다시.
자, 쌍화탕인데 6년근 도라지를 넣은 쌍화탕이 된다.
그게 뭐야?
몸에 좋아. 힘이 나, 이거 먹으면.
이거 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쓰기만 한 게 아니고 달기도 하고. 그래. 딱 따가지고 먹어. 먹기도 편해. 짜요짜요처럼 그냥 쭉 짜먹어. 어? 힘이 불끈불끈.
어! 어, 힘이 난다! 어! 어!
<laughs> 뭡니까?
아, 우슬 밭을 발견해가지고
어우. 아, 그럽니까?
우리 집 앞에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참, 이게 우리 집에 그렇게 많인지 몰랐네. 아유, 이제까지 관심을 안 써줘가지고 삐진 건 아니겠지?
엄청 많아요. 아니 같지?
<laughs>
관심을 안 써줘가지고 이렇게 오래된 거.
어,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네.
얘가 또 뇌두가 있는 거예요. 뇌두가.
음,
그래가지고 요런 놈들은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캐보니까 봐요.
네. 예, 예. 예.
요런 놈은 하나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어,
네?
네.
요런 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많이 올라와 있죠.
예, 예.
근데 이게 다 뇌두는 아닌 것 같고 1년차 때는 한 줄기가 뻗을 거고 2년차 때는 뭐 두 줄기, 3년차 때는 뭐 네 줄기 뭐 이런 식으로 뻗나 봐요.
예, 예. 예. 어, 네.
그래서 이런 놈은 아주 싫어요. 이거 뭐 몇 개만 있으면은, 이건 몇 개만 있으면 그냥 그거 담겠네.
음, 음,
우슬 식혜 담겠네.
그러겠네요.
너 어디 올라가냐?
어고, 치즈, 뭐해?
<laughs>
거기 뭐 있어? 먹을 거 있어?
아니 이 녀석 내가 보니까 그 꽃감 누가 조금씩 먹었잖아요.
아, 그러게.
얘가 먹었나?
올라가 지금 여기다 꽃감을 말렸었는데 우리는 새가 먹은 줄 알았는데 요놈이 드셨나? 요놈이 드셨나?
치즈.
손실, 응.
물이 따뜻해요.
따뜻해요?
예, 손이 엄청나게 시려운 거 보니까 손이 깨질 것 같아.
어.
근데 물이 따뜻해서 그런가 봐.
<laughs> 어, 어.
아, 여기 바보.
아, 이게 씻으니까 색깔이 되게 예쁘다요.
예,
어, 금색이네.
예뻐요.
어.
예. 지금이 딱 캐기 좋은 때래요.
아, 그래요?
예, 예. 영양분이 여기에 약효가 여기 뿌리 쪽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어.
이 냇물에서 씻어야지 이렇게 빨리 씻을 수 있어.
아, 물이 또 좋으니까 이 밑에 플라스틱도 없고.
아, 그럼.
완전 청정지역이죠. 저희는 산골의 장점이죠. 와, 색깔 너무 예쁘다.
손도 색깔 예쁘죠? 빨간하니.
<laughs>
아, 성냥 사세요. 아이고, 이게 초가지붕 위에다 말리니까 좋네. 초가지붕 위에서 약초 말리는 거 이런 거. 아, 좋지. 아주 좋아. 아, 됐어.
와, 여기 이제 말리면 되는 거죠?
예, 말리면 돼.
네.
말리면 이제 오래 보관할 수 있고 하니까.
예. 오늘의 할 일 끝.